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인생은 미완성 부른, 그리고 또 요즘에는 영자만 보여를 열심히 부르고 있는 가수 이진관이고, 옆에 계신 분은 정말 우리나라 최고의 색소폰 주자이지야.
반갑습니다. 하하하하하.
정말 유명하신 분을 제가 오늘 영광스럽게 만났습니다.
빠라밤빰빰빰빰빰.
자기소개를 좀 멋지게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색소포니스트 강기만, 사람을 강하게 기만한다의 약자입니다.
음. <laughs> 아우, 이야, 가까이서 보니까 잘생겼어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화면빨이 조금 오늘 좋네요.
어? <laughs> 음.
쌩뚱티비에 제가 출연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아니, 제가 영광이에요.
아이고, 아닙니다.
제가 우리나라 최고의 팔로워를 가지고 있는 분을 제가 만나서 오늘 같이 이렇게, 어, 시간을 같이 한다는 것도 영광이었고, 그것도 이번에 또 우리 그, 저, 저, 숲을 그리다의, 음, 그 카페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예. 아, 오늘 말로만 듣던 그 여주 숲을 그리다에 제가 오늘 탤런트 송경철 씨와 함께 방문해서 영상도 찍고, 그, 쉽게 말하면 그냥 홍보해 드렸죠.
음, 음. 네, 네. <laughs> 우와, 그걸 돈으로 말하면 엄청난 돈인데, 이게 그냥, 응, 음, 음,
<laughs> 예. 근데 제 생각에는 그냥 우리가 그 가까운 사람들끼리 그 외국에는 그 단어 없는 단어, 우리나라에만 있는 단어가 있는데 바로 정, 정이죠.
네. 아, 정의란 무엇일까?
우리가 좋죠. 하여튼 그런 마음 때문에 예, 이렇게 또 같이 식사도 하고 좀, 좀 아름다운 저녁을 이렇게 함께 보냈습니다.
받는 거, 예, 예. 음, 음, 음. 사실은 제가 강기만 이 그 시를 너무너무 내가 좋아하는 동생이에요.
예.
그래서 한자를 보고 싶고 그리웠고, 그리고 강기만 씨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본인 혹시 모를 거예요.
네.
한 번 보면 친해지고 싶은 사람.
네.
그런 사람이 강기만이라는 걸 생각이 듭니다.
오마나, 오마나, 오마마?
<laughs> 동생, 우리의 우정을 위하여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너무 이렇게, 예.
자, 우리의 우정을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네.